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지상주입니다. 금일 이더리움 클래식이 저는 100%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하단 링크 클릭하시고 문의 주시면요. 보시는 것과 같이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관리하는 코인들의 모든 정보와 타점 나오는 단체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문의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수익 자료는 저희 방 단체 인원분들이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실제로 얻어가신 수익이고요. 현재 하나부터 10까지 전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입장하셔서 수익만 나눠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머지 업그레이드 발표 이후에 충분히 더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지만은 그 소송 결과 지금 지지부진해지고 질질 끌리는 느낌 때문에 지속적으로 빠지는 그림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이게 단순한 세력의 매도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모두 상승한 왁스코인이나 레이브코인 같은 경우에도 항상 이렇게 큰 하락을 보여주고 개인 투자자분들 털고 나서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지금의 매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가 뭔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은 지난 7월부터 크게 주목받으며 가격이 꾸준히 올랐는데 그 배경에 이더리움의 The Merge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The Merge는 이더리움 mainnet이 작업 증명에서 지분 증명으로 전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더리움 재단은 The Merge 업데이트 이후에 이더리움의 신규 발행을 약 90%까지 감소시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전세계 전력 소비량이 0.2% 감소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 이 호재 때문에 크게 상승을 했지만 문제가 뭐냐? 지금 소송 문제죠. 하지만 소송은 거의 이더리움의 이제 승으로 거의 이제 승소로 올라가고 있는데 왜 주가는 떨어질까요? 그 이유는 저는 세력밖에 판단이 안 됩니다. 주가가 크게 오를 거니까 지금 자기들은 조금 더 낮은 가격에 이더리움 클래식이나 이더리움을 매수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가격을 떨구는 거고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분할적으로 매수에 들어가셔서 승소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전 고점보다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 수익 나니까 저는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더리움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이더리움은 아시겠지만 단기 스윙이 아니고 장기로 보셔야 됩니다. 지금 The Merge 업그레이드 이후로 크게 상승하고 더 상승할 수 있는 부분에 소송 문제가 터졌고 소송도 거의 승소가 다 다가왔는데 왜 빠질까? 세력이라고 판단이 안 됩니다. 더 싼 가격에 매수하기 위해 가격을 떨구는 거죠. 이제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추가 매수하셔서 전 고점보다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매수하셔서 수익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타점이나 궁금하신 점은 단체방 입장하셔서 저한테 세세하게 물어보시면 되겠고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이상 코인지상주였습니다.